혹시 이런 걱정 많이 하고 계시죠? 우리 어머니가 치매셨는데 나도 나중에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특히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면 더욱 불안해지시잖아요. 이게 벌써 시작인가 하면서 말이에요. 거기에 치매는 유전이라는 말까지 들으면 마치 내 미래가 이미 정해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시고요. 마음 한구석에 늘 무거운 짐처럼 남아있는 그런 걱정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웃집닥터 이희창 원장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걱정을 하시는 게 너무나 당연해요. 우리 주변에서 늘 듣는 말이 치매는 유전이야, 가족력이 있으면 어쩔 수 없어, 이런 얘기들이거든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치매를 앓으신 분이 계시면 작은 깜빡임에도 혹시 나도 시작되는 건 아닐까 하면서 가슴이 철렁 하시잖아요. 병원에서 APOE4 유전자 얘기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치매 걱정 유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치매 위험이 좀 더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검사 결과를 받아보고 나는 이 유전자가 있대, 그럼 끝이네, 미리 체념해 버리는 경우도 정말 많으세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치매 걱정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에 걸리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유전자를 가지고도 90세, 100세까지 정정하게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반대로 유전자가 없어도 치매에 걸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타고난 유전자는 씨앗 같은 거고, 생활 습관이 그 씨앗을 어떻게 기르느냐 하는 거거든요. 놀랍게도 기르는 방법이 씨앗 자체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어요. 2019년 미국 의사협회지라는 권위 있는 의학 학술지에 약 20만 명을 대상으로 아주 큰 연구 결과가 발표됐어요. 20만 명이라면 정말 엄청난 규모죠. 이 연구에서 치매 걱정 유전자를 가진 분들을 몇 년 동안 추적해서 관찰했어요. 첫 번째 놀라운 결과부터 말씀드릴게요. 같은 치매 걱정 유전자를 가진 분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금연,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사, 적당한 음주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킨 분들이고, 다른 그룹은 그렇지 않은 분들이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똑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도 생활 습관이 건강한 사람들이 치매에 걸릴 위험이 32%나 낮았습니다. 3분의 1이 줄어든 거예요.
두 번째는 더욱 놀라운 결과예요. 이번엔 가장 극단적인 두 그룹을 비교해 봤어요. 한쪽은 치매 걱정 유전자가 있으면서 생활 습관까지 엉망인 분들이었고, 다른 쪽은 유전자도 좋고 생활 습관도 아주 건강한 분들이었습니다. 그 결과 유전자도 나쁘고 생활습관도 나쁜 분들이 치매 위험이 무려 3배나 높았습니다. 두 연구 결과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핵심은 생활습관이 타고난 유전자보다 훨씬 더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유전자가 불리해도 생활을 잘 관리하면 충분히 안전할 수 있고, 반대로 유전자가 좋아도 생활을 엉망으로 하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핀란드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있었어요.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두뇌 활동, 사회 활동을 체계적으로 하게 했더니 2년 후에 기억력이나 판단력이 실제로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여러분이 매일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유전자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생활 습관들이 뭔지 여러분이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뇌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겁니다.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는 일주일에 6번 이상 매일 드시는 게 좋아요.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는 일주일에 2번 이상, 생선은 일주일에 1번 이상 드세요. 견과류는 일주일에 5번 이상 하루 한 줌 정도 드시고 요리할 때는 올리브 오일을 쓰시면 됩니다. 반대로 줄이셔야 할 것들도 있어요. 붉은 고기는 일주일에 4번 이하로 줄이고 버터나 과자, 튀김 같은 건 되도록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거창한 운동 아니어도 됩니다. 일주일에 150분, 하루로 따지면 20분 정도만 빠르게 걸으시면 됩니다. 빠르게 걷기라고 해서 뛰는 건 아니고요. 평소보다 조금 빠르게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걸으시면 돼요. 여기에 일주일에 2번 정도는 간단한 근력 운동을 하시면 더 좋고요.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10번씩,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 10번씩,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기 같은 일상의 작은 변화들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계속 머리를 써주시는 것. 책 읽기, 퍼즐 맞추기, 새로운 걸 배우기 같은 두뇌 활동을 꾸준히 해주세요. 네 번째는 사람들과 어울리시는 겁니다. 가족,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동네 모임이나 자원봉사 활동에도 참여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혈관 건강관리입니다. 금연과 절주하시고 혈압과 당뇨, 콜레스테롤 관리를 잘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5가지를 함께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모든 걸 종합적으로 했을 때 비로소 놀라운 효과가 나타납니다. 거창한 계획 세우지 마세요. 딱 하나만 정해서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식사할 때 시금치나 상추 한 젓가락씩 더 드시거나 저녁 식사 후에 아파트 단지 한 바퀴만 빠르게 걸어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딱 한 층만 더 걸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가족한테 말씀해 보세요. 나 오늘부터 내 건강 관리한다고 매일 채소 더 먹을 거야. 이렇게 선언해 보세요. 배우자나 자녀들이 응원해주고 함께 해주면 훨씬 더 잘할 수 있거든요. 작은 성공에도 꼭 자신을 인정해 주세요. 오늘 시금치 많이 먹었네, 잘했어. 계단 한 층 더 올라갔네, 대단해. 이렇게 스스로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혹시 며칠 못 하셨다고 해서 아, 나는 역시 안 돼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그게 바로 최고의 습관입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20만 명 연구에서 봤듯이 작은 실천이 모여서 치매 위험을 32%나 줄여준 거거든요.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주는 관심과 노력에 반드시 보답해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지금 당장 하나만 정해보세요. 나는 내일부터 이것 하나만 하겠다 하고 마음속으로 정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뇌 건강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는 바꿀 수 없지만 오늘 여러분이 하는 선택은 바꿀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선택이 유전자보다 3배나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이제 아시잖아요. 건강한 뇌로 행복한 내일을 만들어 가세요. 이웃집닥터 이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